타고 나갈 준비를 거의 다 했는데요. 이게 람찌 거고 람찌 가방이고 저기 있는 저 알록달록한 게 제 짐입니다. 이제 저기 보이는 배를 타고 소양강을 건너서 무인도에서 비박을 하려고 합니다. 정말 재밌겠죠? 혹시 몰라서 구명조끼도 챙겼습니다. 빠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샤샤샤샤. 어때? 멋있어? 와, 굉장하네. 여기 표지판이 있는 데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쭉 앞으로 갈 거고요. 한 시간 가까이 노를 <laughs> 저어가지고 저기 저 섬으로 들어갈 겁니다. 정말 멋있다. 무덤? 어떤 미친 사람이 여기 무덤을 써? 조상님 수장시키려는 거 아니면은 그러지 않을 것 같은데. 와. 오, 쿵. 요 근처를 한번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아, 아, 아.
어잉? 어허잉? 어허잉? 와우. 이 위를 보트로 넘을 수 있을까? 짜자장. 짜자자장.
저쪽으로 가는 게 좀 더 편하겠다.
그래요? 네.
네,
여기 근처 다닐 때는 무조건 구명조끼 해야겠다.
왜?
갑자기 엄청 깊어져. 이거 너, 너.
맞아, 봤어.
고.
내리상? 이거 어디서 다 주워 왔대?
몰라.
너 방금 전에 거기 저
아, 와, 여기 진짜 멋있다. 우리만의 공간이다.
응?
우리만의 공간.
정말 엄청난 곳이군.
정말 엄청난 모험이야.
예, 정말 엄청나.
정말 간만에 정말 돌엄모 같군요. 이 커다란 나무는 어쩌다 여기 자라게 된 걸까? 굉장해요. 근데 이게 두 개나 있어. 와우.
이거를 뭐야? 여기 딱 맞아, 다행히.
이렇게 쏙 들어가면 야호! 빵빵한 자충 매트. 와, 너무 좋다! 야호! 예술이네요.
카페
<laughs> 핫팩 is good.
이걸 이렇게 끼워.
어.
여기다 끼워. 다시. 실패하지 않아.
어, 텐션을 그렇게 주는구나. 이야.
실패란 없는 거야. 포기란 없는 거야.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텐션을 주면 됩니다.
어, 스케, 어, 스케.
그러면 따단!
<gasps> 오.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laughs> 어, it's good.
네.
발열식품.
혹시 몰라 챙겨왔어요.
나나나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제 걔는 <laughs> 어떻게 되는 거죠?
네?
걔는 어떻게 되나요?
그냥 뭐 이제 에이에스 처리 받아야죠 뭐. 넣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생겼죠?
넣고 이걸 다 드려요.
이상한 게 있네. 어... 두 배로 시끄럽군요.
이게 양념장을 넣어서 먹어요.
기호에 맞게 참기름 양념장.
내 건 조금 더 기다려야 돼.
어...
그지? 네.
아니 이게 제육볶음인 줄 알았는데 <laughs> 제육볶음 맛이래요.
넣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넣었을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다 넣을게요 그냥.
네, 뭐 그렇게
근데 먹어본 사람들 말로는 맛있다는 <laughs> 평이 많더라고.
맛있대? 어... 요 화식을 먹으면서 왜 제육볶음 맛인데 제육이 하나도 없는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어요. 이거는
이 안에 그 탈산소재 있다 이거. 잘 보고 먹으래요.
그냥 볶음장과 밥을 같이 먹는 맛이 나는군요.
음. 음.
맛이 개똑같죠?
네, 개똑 같은데 이게 좀 더 고추장 맛이 강한데.
<laughs> 웃기다.
근데 어쨌든 이분하게 익었기 때문에 채소의 익힘 정도가 아주 타이트해요.
<laughs> 근데, 근데 따뜻하니까 좋네요. 네. 얍. 맛있겠네요. 숯불 소세지. 와, 육즙 벌써 떨어지죠?
앞부분은 아주 완전
근데 맛있다. 음. 음. 육류의 맛. 육즙 미쳤다. 와우.
위에다 뿌려줄게.
와우. 대창 아닌가요? 이 정도면?
밑에 뚝뚝 떠.
육즙이 떨어지고 있어요. 미쳤습니다. 잔심배 하세요. 지금 시간은 아홉 시고 어디선가 새들이 울고 있군요.
어. 근데 여기 정말 신기한 섬입니다. 이렇게 잔디가 있어요. 누가 심은 것처럼. 하지만 여기는 엄청 멀리 떨어진 섬이기 때문에 누가 와서 심지 않았겠죠.
평소대로면 몇 시 뭐 하고 있을 시간이죠?
요리.
거짓말.
칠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요. 왜냐면 이렇게 물안개가 있기 때문이죠. 원암 롤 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헬창이다.
다시 여기 왔습니다. 예. 여기까지 육지였던 것 같죠? 저 머나먼 곳까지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하군요. 누가 두고 간 걸까? 슉슉슉. 보면 폐까지 저렇게 박혀있는데 무슨 일일까? 뭔가 이상한 일이 있었나? 힘들어.
힘들답니다.
뭘까요? 거의 다 왔다네요. 아, 아 힘들어. 이게 다 좋은데 다리가 저리는 이슈가 있습니다. 다리가 저려. 아, 내 다리. 이거 전자발찌 아님. 리심 보이시나요? <laughs> 저건 뭘까? 슉. 누군가 저기서 노지 캠핑을 하고 있습니다. 신기하군요. 캠핑장인가? 텐트들이 많아요. 날 보고 있다. <laughs> 민망. 얼른 도망가자. <laughs> 여기 억새밭이 있군요. 갈대일 수도 있음. 물고기가 차차차 도망가는 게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따르릉.
어, 멋진 캠핑하시네.
<laughs>
이게 카누라 그러나?
에스유피 패들보드요.
패들
네, 오십오 분 동안 탔네요.
텐트 어디 치실라고?
아, 저기 어떤 섬 있거든요. 거기서 치고 오는 길이에요. 하룻밤 자고.
아, 그, 여, 여기서 글로 갔다 오시는 거예요?
네, 갔다 왔어요.
아, 이거 섬이 있어요?
네.
완전 무인도네?
아, 맞아요.
아이고야, 뭐, 뭐. 나도 여기가 너무 좋았는데 아주 더 멋진 데 찾아가셨네.
<laughs>
아유, 완전. 예, 예. 아유, 고기가 안 잡혀. 웬 블루길이나 나오고.
아, 블루길. <laughs> 액션. 모두의 적 블루길. 그냥 나한테 하나 주지? 괜찮?
어, 했다 했다 했다.
오! 오! 굉장하네요. 저는 이게 엄청 커요. 오! <laughs> 납작해진 돌고래. 네, 보트 정리를 다 했고 꿀 같은 식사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점심을 먹으러 우성 닭갈비에 왔고요. 여기는 제이 주차장입니다. 멋진 정원이 있군요. 여기가 우성 닭갈비 본점입니다. 짱 이뻐.
제조해.
네, 맛있겠군요. 아주 맛있겠군요. 닭갈비와 치즈. 탄 치즈는 정말 치트키죠. 오! 안개꽃인가? 너무 예쁘군요. 와우. 귀여워. <laughs>
귀엽구만.